어서 오십시오. 미래의 모빌리티와 최첨단 기술이 눈앞에서 살아 숨쉬는 채널 Next Generation Car Review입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닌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술과 공학의 정점을 보여주는 존재를 소개합니다. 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최첨단 이지스 구축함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정조대왕함 DDG 구구오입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바다 위의 요새이자 최첨단 전력의 상징입니다. 조선의 혁신적인 군주였던 정조대왕의 이름을 계승한 이 구축함은 역사 속 통찰력과 혁신정신을 현대 해군력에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정조대왕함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그 위용은 숨이 멎을 만큼 강렬합니다. 길이 백칠십 미터가 넘는 거대한 선체, 곳곳에 자리한 차세대 레이더 돔과 미사일 발사관, 그리고 복합방어 시스템이 결합된 이 함정은 존재 자체로 억제력과 방어력을 발휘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량형에서는 스텔스 성능이 한층 강화되어 레이더 탐지 면적을 줄이는 흡수 소재를 적용했고, 최신 추진 시스템 덕분에 저속 은밀 항해와 고속 기동 모두 완벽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핵심은 내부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정조대왕함에 탑재된 업그레이드형 이지스 전투체계는 공중, 해상, 수중 위협을 동시에 추적하고 대응할 수 있는 통합 전투 시스템의 정점입니다. 수직발사관 브이엘에스에는 대공 미사일부터 장거리 정밀 타격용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기가 탑재 가능하며, 인공지능 기반 위협 분석 기능 덕분에 전투 상황에서 불과 몇 초 만에 대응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히 무장만 강력한 것이 아니라 바다 위의 지휘소이기도 합니다. 전투정보센터 씨아이씨에는 고해상도 전술 디스플레이, 실시간 위성 영상, 그리고 육해공군을 잇는 보안 통신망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량형에서는 생존성 향상에도 초점을 맞춰 전자전 대응 능력, 피해 통제 시스템, 그리고 최신 방호 설계를 적용해 현대 해전에서 요구되는 생존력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삼백 명이 넘는 승조원이 생활하는 공간 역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최신식 거주구역, 향상된 환기 시스템, 그리고 소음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장기간 임무 수행 시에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함정 내에 탑재된 훈련 시뮬레이터 덕분에 항해 중에도 실전 훈련이 가능해 언제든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ROKS 정조대왕함은 단순한 구축함이 아니라 하나의 선언입니다. 대한민국이 해양 주권을 지키고 동북아 해역에서 전략적 우위를 점하겠다는 의지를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량형은 그 성능과 기술력에서 세계 최정상급이며 어떤 위협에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 해군 공학의 정점이자 역사와 미래가 강철 속에 녹아든 걸작입니다. 자유의 수호자, 국가적 자부심, 그리고 군사 디자인의 예술품, 그 어떤 시각으로 보더라도 ROKS 정조대왕함 DDG 구구오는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존재입니다.